여러분, 이번 이심 판결 결과 보고 이재명 변호사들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판사들이 변호사들보다 이재명 변호를 더 잘해줘요. 이번 이재명 이심에서 무죄준 판사들 몇면을 한번 볼까요? 정재우 부장판사, 전라도 광주 출신, 이예슬 판사, 전라도 순천 출신, 최은정 판사, 경상도 포항 출신. 이 중에 정재우 부장판사는 동성혼을 합법화하는 내용의 존나 좌파 성향의 논문도 발표한 적이 있고요. 거기다가 플러스로 우리법 연구회 출신이라고 알려졌어요. 이쯤 되면 말 안 해도 다들 아시죠? 우리법 연구회 출신 판사들이 어떤 사람들인지요. 이번 판결은 세 명 중에 두 명이 손을 들어주면 판결이 내려질 수밖에 없어요. 판사 세 명이 누가 어떤 판결을 내렸는지 알려지진 않았지만 왜 저는 그 답을 알 것만 같죠? 고려를 세운 태조 왕건의 열 가지 말씀 훈요 십 조에 보면 전라도 그짝 지방 사람들은 관직에 쓰지도 말라고 했어요. 혹시나 존나 부득이하게 쓰더라도 높은 요직에는 앉히지 말라 했어요. 솔직히 좌파 사상에 뇌 절여진 애들 중에 친중, 반미, 특히 친북, 종북 안 하는 놈 얼마나 되나요? 대한민국 공무원이 종북 사상 갖고 있는 건 너무 큰 문제 아닌가요? 공무원 최종 면접 과정에서 사상 검증 철저히 할 필요가 있다고 봐요. 소신 발언하자면 태조 왕건 형님 말이 백 번 맞는 것 같아요. 이번 찌재명 이심 판결 판사 새끼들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그짝 동네 출신 애들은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문제가 있어 보이네요. 진짜로 공무원 채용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사상검증 시스템 도입해야 한다고 봅니다. 어떻게 판사가 법리보다 사상이 우선할 수가 있나요? 진짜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이번에 찌재명 무죄준 판사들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에 배팅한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되면 잘하면 다음 총선 때 민주당 텃밭 공천받아서 민주당 국회의원 되는 거예요. 마침 잘 됐네요. 고향도 그짝이니까 공천만 되면 공짜로 당선이에요. 윤석열 독재 정권에서도 소신을 지킨 판결을 내렸다. 강단 있고 민주적인 판사다. 이지랄하면서 공천받고 국회의원질 하는 거죠. 지금 민주당 국회의원 중에도 이건태, 박균택, 김동아 이런 애들이 이재명하고 그 측근들 범죄사건 변호사질 열심히 해주다가 이재명한테 공천받아서 국회의원질 지금도 잘 해먹고 있잖아요. 이번 판사들 공천 못 받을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아, 괜찮아요. 국회의원 공천 못 받으면 대법관이나 헌법재판관으로 임명받고 편하게 말년 보내면 되는 거죠. 원래 좌파 애들이 이런 자리 챙겨주는 거 하나는 기가 막히잖아요. 최근 삼 년 동안 이재명이처럼 일 심에서 징역형 집행유예 받고 이 심에서 무죄로 뒤집힌 케이스는 일 점 칠 퍼센트에 불과해요. 십칠 퍼센트도 아니고요. 일 점 칠 퍼센트요. 이 엄청난 기적이 하필 지금 이재명한테 일어난 거죠. 내가 저지른 범죄에 연루된 주요 인물 다섯 명이 갑자기 사망할 확률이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은데 이번 이심 재판에서 이재명한테 또다시 이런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어요. 이번 무죄 판결 내린 양심머리 없는 판사들의 배팅이 제발 틀린 배팅이길 바랍니다. 멸공합시다. 대한민국 화이팅!